저는 봇 쪽에서 이득을 좀 봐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해볼이 곧.
너무 귀여운데? 약간 화가 풀렸어. 너무 귀여운데? 엠마님이랑 듀오나 할까? 방송 중이신가? 꿋꿋이 하시네. 아, 나 이게 이럴 때 듀오 할 사람 없나? 듀오 할 사람? 아, 듀오 하고 싶은데 갑자기. 아, 근데 괜찮아. 나 친구 많아. 또 부르면 돼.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아, 에잇, 모르겠다. 저질러 버렸어. 저질러 버렸어. 답장이 왔어. 답장이 왔어. 아, 이거 친출 어떡하지? 아, 야, 내 코드 어떻게 봄? 아, 이거 뭐 디스코드를 해봤어야 알지. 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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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을 눌러보라고? 눌렀어. 눌렀어. 아, 오케이, 이거 눌렀어. 오케이. 오! 오, 됐어, 됐어. 뭔가 아, 됐다.
와,
드디어 됐어. 아, 너무 힘들어. 아!
야, 랭크보다 힘들다는 디스코드 방에 참가하신 걸 축하드립니다.
아!
어디 있더라?
개웃기네. 목소리 되게 좋으시네. 아니, 다 목소리가 좋아.
저요? 아, 아니에요.
아니, 그냥 대부분의 저랑 했던 분이 공사 현장이 빼고 다 노래 목소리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공사는 왜 빼요?
공사요? 아, 공사는 목소리가 좋다고는 못 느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불개님 목소리 좋았지, 시간의 숲 좋았지, 엠마님 좋지.
아, 불개님 목소리 좋아요.
누구요?
불개님 목소리 진짜 좋아.
그러니까 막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안녕하세요. 약간 이런.
아, 미안한데 불개님 모독하지 말아주세요.
죄송합니다. 잘 자요.
약간,
오른 장인과 제라스 장인, 구데기 vs 구데기, 구데기 크로스 구데기인데, 자, 토론을 한번 해봅시다.
네.
제라스.
오른 이번에 너프되지 않았나요?
네네.
너무 좋아서 너프된 거 아니에요?
그래서 좀 가진 게 많았어요. 일단 패시브가 좀 사기였죠.
지금 근 1년째 버프도 너프도 없는 챔피언이랑 비교를 하시면 안 되죠. 라이엇이 주목하고 있는 챔피언이잖아, 오른은.
그쵸. 오른은 약간 주목하고 있고, 약간 그 제라스 당 쪽에서 의견은 오른은 이제 그거다. 너무 좋기 때문에 3연속 너프를 먹었다.
그럼요, 당연하죠.
그럼 솔랭에서의 제라스는 어떻습니까? 카운터 몇 개입니까?
카운터가 지금 픽창에 혹시 챔프 몇 개 있으세요? 챔프 올챔이세요?
거의 좀 많죠? 이 챔프는?
대충 거의 다 있죠.
네.
그럼 거기 그 위쪽에 미드 버튼 있잖아요.
아, 네.
미드 버튼 눌러보세요.
눌렀어요.
몇 개 보여요?
하나, 둘, 셋, 넷, 24, 29개예요.
아, 그럼 29개 정도 있어요, 카운터가. 그냥 미드 눌러서 보이는 건 다 카운터라고 보시면 돼요. 쓰레기예요. 아, 좀 킨드도 세고 글가도 요새 다이애나 빼고는 그래도 저쪽은 다 좋은 거 골랐네.
그러게요. 근데 저희는 이제 메타를 주도하는 탑 오른과 미드 제라스 끝났어요.
우리는 왜 이래요?
이겼어요.
<laughs> 그럼 뭘 주도해요?
메타를 지금 롤 메타를 주도하고 있는 대세 픽 두 개. 오른 크로스 제라스 The end 슬래시 FF.
이야,
혹시 마이크 좀만 키워주실 수 있나요?
그거 제 거 오른쪽 누르시고 그 디스코드에서 엔마 오른 우클릭하시고 디스코드 같은 거.
소환사의 협곡에
네, 잘 알겠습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 뭔 소리인지 몰라요.
네. 아직도 못 올렸어요?
네, 그냥 합시다.
내가 만든 이 망치는 너무 훌륭해서 이름도 그냥 망치야.
미니언들이
<laughs>
반장하겠네.
생성되었습니다.
자, 내가
저는 롤이랑 방송밖에 할 줄 몰라요. 아무것도 몰라요.
탑에 지금 다이애나가 올라간 것 같은데? 아, 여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질 내려야겠다.
아, 디스코드 그거 오버레이 끄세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근데 모르겠구나. 아, 젠장.
왜 디스코드 오버레이 뭐 있어요, 여러분들?
<laughs> 아, 요새 그게 좀 잘 안 맞는다고, 이제 라이엇에서 그 왼쪽 위에 그 개리형 이 엔마 뜨는 거 있잖아요, 저거.
아, 오케이.
근데 어떻게 끄는지 모르시잖아요.
당연하죠.
망했네?
그걸 말해 뭐합니까? 당연히 몰라, 당연히. 아는 게 오른밖에 없어요.
아니, <laughs> 이분, 아니, 이분 합방이 기본이 안 돼 있어.
<laughs>
내 잔중
통신 프로그램도 못 쓰면 어떡해.
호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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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레이예요?
네.
게임 내 껐어.
아, 기가 막히네.
이야!
하나를 알려주니까 열을 하네.
학습하는 자.
이야, 기가 막히네.
이야, 이거 끄죠. 이 정도는 끄죠. 하나만 알려주시면 돼요, 하나만.
야, 야, 이제 그게
제가 하나를 모르거든요? 하나만 알면 열 압니다. 괜찮아요. 반드시 제가 먼저 죽을게요.
안심하세요.
뭘요? 그 대사 어느 부분에서 제가 안심을 <laughs> 느껴야 되는 거죠?
그러니까 적군이 오더라도 제가 전방에서 맞다 뒤지겠다 이거.
전방님? 전방님? 전방에서 안 죽어주셨는데요?
김전방입니다. 오니?
아니?
도망쳐!
내가 보낸 상체가?
공포탄, 공포탄. 아, 제라스를 한 이유가 있나요 혹시?
너무 옛날이라 기억이 안 나요.
아, 하긴.
한 5년 전에 씹었던 애라 기억이 안 나. 오른 고르신 이유가 있나요, 그러면?
전 원래 탱커를 좋아했어요. 원래 most가 마오카이, 쉔 이런 거였어요. 근데 이제 딱 나오고 아, 이거 내 캐릭이다 하고 이제 초반에 진짜 구렸거든요.
그리고 초반에 구리다가 약간 상향 한번 먹고 1tier 달리다가 그 W <laughs> 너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관짝 들어간 거 아니었나, 오른?
아니요, 그때까지 괜찮았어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개 구데기였는데 이제 라이엇이 당황하는 거죠. 신champ를 냈는데 오른 챔프가 좀 생각을 많이 했대요. 기획을 한 2년 정도 했대요. 몇 년 동안. 발표를 했는데 아무도 안 해. 발등에 불똥 떨어졌죠? 엄청난 상향. OP, nerf, 좋은 캐릭. 1.5tier에서 1tier. 그리고 너프, 거기까지도 쓸만했어. 근데 이제 마지막 너프 쓰레기.
그러면은 그쪽에서 이득을 좀 봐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허블이 곧 나올 것 같긴 한데, bottom에서.
바로 예측하죠?
아우, 잘.
이야, 예측!
아, 물음표 핑 예측.
와우! 봤어요?
이하핑 예측.
저는 세수 앞을 봤어요. 근데 카사딘이 한 수밖에 못 봤네. 이거 누구 잘못이요? 제 잘못이죠. 이거 한번 맛있게 편집해가지고 제라스가 캐리한 척으로 할 수 있을까 이거? 내 편집 능력을 총동원한다면 가능하지 않을까 이거?
그건 누가, 그건 저도 그렇게는 안 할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내 유튜브에도 양심상 그렇게 못 올릴 것 같은데.
아, 장난이죠. 저는 있는 그대로.
또 나도 올려라 또. 또 날.
아, 여기 탱커가 있는데 뭘 걱정을. 아, 뿅!
아, 와, 되게 약하다, 카드.
<laughs> 뭐야? 스페셜, 스페셜!
아, 저 뭐.
뭐야, 끝났어?
아니, 아직 안 끝났어요.
스페셜! 시야 밝혀줄게요! 스페셜!
쫓아가라고 쓰는 거야, 이거. 잡았쥬.
아, 잡았어요? 어, 뭐야, 못 봤어. 아, 못 봤어!
잡았어요. 죽였어.
카메라가 못 잡았어.
갱플 지금 돌았잖아.
아, 네, 카메라가 못 잡았어요. 카메라가 못 잡았어.
괜찮아, 내 카메라 잡았으니까 됐어.
아, 그래요? 아, 좋은 경기하니까.
아, 이 매자이가. 아, 따가. 안 맞았지롱. 오, 아마 생각보다 피가 너무 잘 나는데?
잡았고.
어허, 오! 두 발,
어허, 어, 어.
세 발, 네 발. 오, 역시 툭툭툭.
저 그때 제라스 거의 나왔어요.
와, 진짜 근데 나 그때 꿀 빨았는데. 갑니다. 5인공 갑니다.
어휴, 한 명 사라지고.
있구요. 2인공.
네. 아,
사람은 겸손해야 돼요.
미스터 겸손 씨? 저 카사딘 좀 봐주실래요?
오케이. 아, 전 살아요. 전 살아요. 저 탱커입니다.
아까 그건 아는데 좀 맞춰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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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얏. 헛, 허얏. 헛, 호, 헛. <laughs> 오.
뭐해, 뭐해. <laughs> 여기 뭐야?
I'm tanker. <laughs>
아, 매자이 세 개 못 쌓았다. 까비.
아, 캐리했다. 오른 제라스가 캐리했다. 누가 캐리했다고요?
킨드레드요!
이야! <laughs>
<laughs> 차마 양심을 속일 수가 없다.
좋았다. 깔끔했어요. 아유, 깔끔했어요. <laughs> 씨발.
뭐예요? 빨리 킨드 저거나 줘요.
존나 재밌네 진짜.
<laughs> 킨드 저거나 줘요, 빨리.
아, 아니요. 저는 엔마님 드릴 거예요. 엔마님 제일 잘하신 것 같아요. 아니요!
사람이 <laughs> 은혜를 받았으면은 갚아야 된다고.
아니요! 엔마님 제일 잘했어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엔마님 제일, 제 가슴 속에서 엔마님 제일 잘했어요.
킨드 조그만 무슨, 씨. 아.
제가 보기에는 지금 딱 헤어지는 게 좋아요.
네네. 네네네.
내가 보기엔 이거 더하면 질 것 같아.
아, 그런가요?
<laughs> 내가 보기엔 마무리 멘트 좀 형식적으로 자기적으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형식적이고 자기적이게요?
예, 되게 그 알죠? 그 플랜 있잖아. A 플랜, B 플랜, C 플랜 중에서 A 플랜으로 해주세요.
아, 잠깐만.
오늘 듀오에서 너무 좋았다.
네.
야, 오른이 구린 줄 알았는데 역시 구리다.
음.
약간 이런 거.
음.
아, 장난이고. <laughs> 아, 그냥 뭐.
네, 고생.
아, 너무 재밌네.
네.
오늘 처음 해봤는데 재밌네요, 약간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갈게요.
벌써요? 아, 알았어요.
아니, 이게, 마무리맨 님 편집점을 별로 만들어주고 싶지 않아서 저는 따로 녹화하겠습니다.
나중에 또 합시다. 네네. <laughs> 아, 그래요, 그래요. 나중에 또 합시다. 날 잡고.
네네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. 개리형 유튜브 구독과 생방 스트리밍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너무나 작다는 걸
나중에 봐요. 어린이 친구들.
실려온 저편에 수십.
안녕.